최우선 목표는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한 교두보 구축과 정치복원입니다. 저는 교두보 구축을 위한 구체적인 시발점이 내란의 완전한 종식에서부터 시작돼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이재명 정부가 성공한 정부로 역사에 남으려면 민생경제 회복에 성공하고 내란을 확실하게 종식시키고 이를 토대로 해서 국민 통합에도 나서야 됩니다. 민생경제 회복은 정부가 주도적으로 할 일입니다만 내란 종식은 국회가 주도해야 됩니다. 내란이 일어난 지 6개월이 지나고 있습니다만 저희는 내란의 실체에 대해서 사실상 접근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기획은 누가 했는지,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누가 가담했는지 저희가 밝혀야 될 것이 산더미처럼 많습니다. 제가 원내대표가 된다면 모든 상임위원회는 물론 특별위원회, 청문회 등 국회에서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실체를 밝히고 그 규모를 밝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내란에 책임 있는 자들이 절대로 두 번 다시 사회에서 발붙이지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란을 일으킬 엄두를 내지 못하도록 관련 시스템을 정비하고 입법화하겠습니다. 다행히 제가 이런 업무는 국정원에서부터 오랫동안 해왔던 일들입니다. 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윤석열 정부가 망한 이유가 야당을 대화 상대로 보지 않고 절멸의 상대로 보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국가에서 야당은 두 날개 중에 한 날개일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야당을 대화의 상대로 인정하고 정치 복원에 나서겠습니다. 포용하되 그렇지만 불법, 불의에까지 타협하지는 않겠습니다. 서로 상생하는 방안을 찾겠습니다. 또한 국회 상임위별로 여당 의원들과 장차관과의 회의를 정례화해서 실질적인 당정 협의를 강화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선 과정에서 지역 공약이 많았는데요. 그 이행점검 TF를 만들어서 의원님들의 지역구도 살뜰히 챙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